기출 Best 쌍둥이 11번 문제입니다. 두 분수가 모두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문제 유형이고요. 자, 문제 그대로입니다. 두 분수가 있습니다. 30분의 a, 110분의 a라는 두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모두 유한소수가 돼야 되겠다. 자, 쌤과 많이 연습했죠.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로 만 구성이 돼야 되겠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되는 것, 두 분수를 소인수분해를 해주셔야 되겠다. 한번 해볼게요. 자, 30분의 a입니다. 자, 30은요 2 곱하기 5에다 3을 곱하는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소인수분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110분의 a가 돼서 자, 110을 또 소인수분 한다면 11 곱하기 10입니다. 2 곱하기 5에다가 11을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요 두 개 값이 모두 뭐가 돼야 되겠다? 유한 소수가 돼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유한소수가 되려면 위에 쌤이 체크해드렸던 것처럼 분모의 소인수가 2랑 5만 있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분수에서 누가 문제가 되냐면 3이 문제가 돼요. 얘가 약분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없어지지. 약분이 된다는 것은 A가 될 수 있는 것은 3이 반드시 들어가는 3의 배수가 돼야 되겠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값에서 누가 문제가 돼? 그렇지. 11이 문제가 되네. 11이 없어져야지만 바로 분모가 2와 5로만 구성된 유한소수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A가 되는 것은 11이 없어지는 11의 배수가 돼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요, 위에 있는 A도 아래 있는 A도 똑같은 A가 되기 때문에 3의 배수이면서 11의 배수가 돼야 되겠다. 바로 공통인 배수가 돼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A라는 값은요, 선생님 이렇게 쓸게요. 3과 11의 공통인 배수. 그래서 33의 배수가 돼야 되겠다. 괜찮죠? 그래서 33, 66, 99 모두 다 가능하다라는 것. 문제는 가장 큰 두 자리의 자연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자릿수예요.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되겠다? 99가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또 좋은 문제였습니다. 자, 필기 한번 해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